뭐야? 왜? 피 너무 많이 나는 거 아니야? 야, 미친! 야, 진짜 어떡해.
아, 나 병원 가니까 피가 안 멈춰.
그게 무슨 반응이야? 아, 잘 돼 있는 거면 괜찮아.
아, 언니 설마 제가 이거 밖에 나가?
병원에서 못 간다고 막 그러더라.
근데 그건 애기들. 아니, 이거 유튜브 올릴 것도 없어.
하지만
하지만 수술은 하지 않았다.
일단 먹을 만한 게 있나 체크하고.
상상도 안 돼.
맛있는데?
최고 한번 해줘야지.
뭔가 버스 내려서
토마토랑 해피랑
피클, 양배추?
피클, 양배추? 케요네즈인가 이거?
응.
그런 거 같아.
그냥 햄버거 빵 이런 느낌은 아니야.
그래서 더 맛있어.
저 가격에 이 정도면 솔직히 난 이런 게 가성비라고 본다.
이거 완전 별론데? 와, 이 색깔 이거 무시무시하다. 심지어 초록색도 아님.
어우, 야, 진짜 바르기 싫게 생겼다.
얘는 물들 것 같은데?
니 철.
이거 내가 보기엔 꼬매는 게 이건 직방인데. 뭔가 더 꾹꾹 눌러야 되는 건가? 그런가 보다. 신기하다. 어제는 피가 그렇게 안 돼. 감사합니다. 다신 칼질 안 해.
티 안 난다, 약간 화면상으로.
그 물드는 거 아니겠지?
아!
안 지워져?
어! 이거 안 지워지는데?
미친 거 아니야? 장난하나?
미쳤는데, 이거? 어머, 어머. 약간 형광초록?
화려하긴 하네.
이게 안 지워져.
초록색이야?
응, 초록색이야.
빨간색도 아니고?
퐁퐁, 퐁퐁으로 해볼까?
모양제. 뭐.
이거 원래 빨간 약도 이래요?
모르겠어. 아, 색이 좀 남긴 했는데. 솔직히 그걸 뭐 먹으라고 하겠어, 어쩌겠어.
아, 인정.
아니면 그냥 희석해서 써야 되나?
그러니까 희석해서 쓰는 거 아니야?
그것도 좋겠다.
다 얘네도 사람 사는 곳인데
사람 사는 곳인데. 그래.
생각이 없을 수도 있.